네, 이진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는 동네를 한번 탐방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저 이제 이 머리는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. 자, 어디로 가볼까? 자, 사실 집은 막혀 있어가지고 10년 동안 산 동네를 길을 잘 모릅니다. 네, 일단 벌써 힘드네요. 한번 걸어가 봅시다. 근데 이거 집 같은 거 찍으면 잡혀갈라나? 잘 모르겠네요. 아, 힘들어. 이거 오르막길인데 존나 힘드네요. 아, 제가 아까 이 머리 마지막이라 했는데 이제 내일 파마할 거거든요. 김어디죠? 일단 가봅시다. 자, 이 찍으면 잡혀갈라나? 아, 이 말 두 번 하는 것 같은데. 아, 핑크색이에요, 핑크색. 다 들릴라나? 좀 미안하네. 그건 모르겠고 일단 진짜 존나 힘드네요. 예. 아, 여기는 학교네. 여기 학교였어. 학교네요, 학교. 여고네. 와, 처음 와본다. 이 핑크, 찍으면 몰라. 핑크색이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 핑크색이거든요. 아마도. 자, 이제 평지입니다. 평지. 차 번호판 나오면 안 되는데. 안 찍혔겠지? 아, 좀 힘드네요. 아, 자, 저기 산이 하나 있고요. 끝입니다. 자, 이 뭔가 한번 볼까요? 아, 한자가 적혀져 있고요. 일단 다리 있습니다. 다리 정말 예쁘죠? 와, 좀 뭔 다리고? 확대 안 되네. 호열각.
네, 알아서 보시고요. 자, 정말 이 제가 산 동네가 넓습니다. 이야, 이게 김해거든요. 저 김해가 이렇게 넓은 줄 몰랐어. 혹시 바람 소리 많이 나고 있다면 I'm so sorry. 영어 발음 지렸죠? 예. 자, 이게 무슨 쪼나 이부장한 건물에 하나 왔거든요. 김해향교라고 합니다. 김해향교. 아, 힘들어. 아, 와, 와, 지렸다, 지렸다. 자, 큰 나무 하나 있고요. 이름 모르겠습니다. 아, 나보다 많이 산 것 같은데. 아, 됐고요. 자, 여긴 이제 김해향교. 보이나? 네, 그렇습니다. 아, 저기 예쁜 꽃이 하나 있네요. 야, 나무인가 꽃인가 모르겠는데, 아, 좀 시들었네요. 예. 됐고요. 아니, 들어갈 수 있나? 불은 켜져 있는데 못 들어가나? 이렇게 보여주면 되나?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, 이거? 계단 걸으면 안 되는 거야. 멋진 곳이네요. 네, 잠겨 있습니다. 까비. 야, 이 왼쪽, 그쵸, 왼쪽에는 이 돌이 있는데요. 이 돌 맞나? 깔끔하네. 네, 이제 나가는 길 지리죠? 네, 이제 한번 나가 봅시다. 아, 화장실 가고 싶네. 씨발, 화장실 어디야? 화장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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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 가고 싶다. 아, 화장실로 삼행시 한번 하겠습니다. 운 띄워주세요. 화! 화장실 너무 가고 싶습니다. <coughs> 아씨, 좀 쪽팔리네. 뒤 사람 있거든. 좆됐다. 개 쪽팔린다.
씨발, 계속 따라온다고. <coughs> 어, 씨. 이제 안 온다. 아이씨. 어디 가지? 아, 그래. 화장실 삼행시. 화장실을 가고 싶습니다. 장소가 없네요. 아, 미안합니다. 벌써 아닌 것 같아요. 실! 헤헤.